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죽음을 이기신 죽음이라는 말씀 제목 가지고 어, 박심원 선교사님 예, 말씀 예, 증거해 주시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교사님 잘 아시는 것처럼 어, 또 영국에서 또 요르단에서 이렇게 선교 활동하시면서 또 이번 한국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들 이렇게 선교사님을 통해서 은혜를 좀 받고자 합니다. 다 같이 우리 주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선교사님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귀한 고양리 교회 강단에 또 나그네 선교사를 또 세워주시고 이 거룩한 부활주일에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성령 하나님께서 전하는 자나 듣는 자가 동일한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마음 안에 부활신앙이 더욱 샘솟듯 솟아나서 이 부활신앙으로 우리의 일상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멘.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고양리 교회는 저에게 고향 교회와 같습니다. 네, 늘 해외에 있으면서 어, 교회가 생각이 납니다. 십자가도 생각이 나고 또 목사님, 사모님, 어, 심지어는 순돌이까지, 오늘 순돌이가 <laughs> 교회 오냐 어, 순돌이까지 생각이 나고 또 중창단의 모습, 또 장로님의 하모니카의 소식이 요르단까지 들려오고 있습니다. 아주 너무 감사하고 행복하고 고양리 교회만 생각하면 어, 희망이 솟습니다. 또 이 귀한 강단에 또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 오십육 절을 함께 상고했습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아멘. 우리는 이십일 세기 최첨단 문명 문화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모든 생각과 삶의 현장에 모든 단어들 또는 용어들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이 단어나 용어들을 가지고 백 년 전만 가더라도 아니면 오십 년 전만 가더라도 잘 몰랐어요.
어, 초대교회에 부활이라는 말을 잘 몰랐어요. 제자들도 몰랐고 또 초대교회 교부들, 예수님의 <clears throat> 제자들을 사도라고 합니다. 사도. 열두 명의 사도. 그 사도들이 나가서 다시 제자를 만들었을 때 사도들의 제자를 속사도라고 합니다. 속사도. 그 예수님의 제자를 사도라고 하고 그 사도들이 또 제자를 만들었을 때 어, 똑같은 제자를 구분하기 위해서 속사도, 그러니까 사도를, 사도가 사도를 낳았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한 삼백 년이 지난 이후에 그 사도들 이후에 태어난 목사들을 교부라고 합니다. 교부. 사도, 속사도, 교부, 교부시대. 이 교부시대까지의, 교부시대는 한 천오백 년 동안 이렇게 쭉 흘러오면서 이때 부활을 뭐라고 말할 것인가? 부활. 우리는 지금 부활이란 단어가 방송만 틀면 뉴스에도 부활이란 단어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 부활이란 단어가 보편화되어 있습니다. 세상이 말하는 부활은, 어, 제도나 이런 새롭게 시작되는 것, 폐지되었던 제도가 다시 시작되는 것을 부활이라고 말하는데 그 당시에는 부활이란 단어가 없었어요. 교부시대까지는. 그래서 이 부활을 뭐라고 말할까? 부활을 성경에서 말씀하는 부활을 뭐라고 설명할까? 그 설명이 바로 제목입니다. 죽음을 이기는 죽음. 부활이란 단어가 없었어요. 죽음을 이기는 죽음이다. 모든 <clears throat> 인생은 죽음 앞에 두려워합니다. 죽음이 두렵습니다. 죽음이 두려워요. 어, 저도 몇 차례 죽음의 직전에 에, 처한 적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 년 전에 몸이 너무 아파서 <clears throat> 주일날 설교를 못할 정도로 몸이 너무 아팠는데 그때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이제 내가 너를 데려가겠다. 몸이 너무 아프니까 주일에 설교도 할 수 없고 그러니까 내가 너를 데려가겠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가 천국에 대한 소망이 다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막상 이제 내가 너를 데려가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 정말 눈물이 나더라고요. 죽음 앞에 선다라는 것, 건강할 때는 아유 죽음을 잘 이해하지 못하지만 실제로 죽음 앞에 선다라는 것은 두렵습니다. 떨립니다.
어, 모든 것들이 멈춥니다. 시간이 멈춰요. 죽음 앞에는, 죽음 앞에서 웃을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두렵습니다. 이 부활이라는 것은 죽음을 통과해야 얻어지는 생명이거든요. 죽음을 통과해야 얻어지는 생명. 죽음을 이기는 죽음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아직 부활을 얻지 못했기 때문에 부활을 경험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죽음이 두렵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언젠가 홀연히 부름받게 됩니다. 나이와 관계없이 홀연히 부름받게 되는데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은 영원한 부활을 준비하는 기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지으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의 모양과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람을 지으셨어요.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모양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습니다. 인생은 삼생을 살도록 지음받았어요. 삼생. 세 번을 살아야 됩니다. 첫 번째 생이 태생입니다. 태생. 어머니 뱃속에서 십 개월 동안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지으셨어요. 어머니 뱃속에서 있는 태아는 우리의 삶과는 전혀 다른 인생입니다. 말할 수 없습니다. 스스로 먹을 수가 없습니다. 스스로 생각할 수가 없어요. 스스로 행동할 수가 없어요. 지금 우리가 생각할 때 어머니 뱃속이 얼마나 넓겠습니까? 제한된 공간 안에서 마치 우주에 떠있는 우주선처럼 탯줄 하나 연결되어 있어서 물속에서 둥둥둥둥 떠 있는 것입니다. 십 개월 동안 하나님께서 구 개월, 십 개월 동안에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태아를 하나님께서 뱃속에서 만들었습니다. 태생입니다. 태생. 태생의 최고의 목적이 뭔 줄 아십니까? 엄마 뱃속에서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닙니다. 태생의 최고의 목표는 인생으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 태생이 인생으로 태어나지 않는다 그러면 가장 저주받은 것이고 가장 절망스러운 일입니다. 그래서 십 개월 동안에 최선을 다해서 태생이 인생으로 태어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성장하게 됩니다. 우리는 태생을 거쳐서 인생이 되었습니다.
인생은 각자 주어진 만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백 년, 어떤 사람은 오십 년, 어떤 사람은 삼십 년, 어떤 사람은 십 년, 어떤 사람은 일 년입니다. 저는 작년 십이월에 그 제 아들처럼 키웠던 사위가, 사위가 제 딸, 딸이 한 명인데 그 사위가 작년 십이월에 소천을 했습니다. 사십 대예요. 사십 대. 아무도 몰랐어요. 그 아이에게는, 그 아들에게는 만수가 사십 대인 거예요. 그래서 인생, 태생에서 <clears throat> 인생으로 태어나서 인생의 목표는 인생 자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인생은 영생을 준비하는 기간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백 년이 주어지고 어떤 사람에게는 사십 년이 주어지고 어떤 사람은 십 년밖에 안 주어지는 인생이 있습니다. 누구도 몰라요. <clears throat> 여러분, 뱃속에 있는 아이가 거, 거꾸로 매달려 있잖아요. 그죠? 거꾸로. 거꾸로 매달려 있어요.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아이가 십 개월, 구 개월이 지나면 태어날 때가 되면 아이가 나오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틀어버립니다. 하나님께서 틀어주셔요. 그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아이는 태생은 내가 언제 출생하는 것인지를 알게 됩니다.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방향을 틀어서 이제 인생으로 태어나는 것을 마지막으로 준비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은 인생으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음 세상인 영생이 있습니다. 그 영생을 준비하는 기간이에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우리 영혼이 살아 깨어 있다 그러면 태생이 인생으로 태어나기 직전을 아는 것처럼 우리 인생도 하나님 앞에 내가 언제 부름받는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준비를 하는 것이에요. 데살로니가전서에 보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 오실 때까지 우리의 몸과 혼과 영, 우리의 영과 혼과 몸이 온전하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다시 말해서 우리가 예수님 앞에 갈 때까지, 내가 죽는 그 순간까지 우리의 몸과 혼과 영이 온전하게 분리되지 아니하고 온전하게 보존되고 온전한, 온전한 신앙을 유지하였다가 하나님 앞에 부름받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고린도전서 십오 장을 일컬어서 우리는 부활장이라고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신 것처럼 우리도 마지막 날에 부활하게 되는 것입니다. 부활은 죽음을 이기는 겁니다. 태생이 출생을 거쳐서 인생으로 태어나는 것처럼 인생은 죽음을 거쳐서 영생, 부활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내가 믿느냐? 여러분 믿습니까? 우리는 부활신앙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에게 이 부활신앙이 없다면 우리의 신앙은 거짓입니다. 가짜입니다. 진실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부활신앙에, 이 부활절에 이 부활신앙이 더욱 더 믿음이, 우리의 부활신앙이 더욱 돈독해져서 사도신경에 고백한 것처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습니다. 이 부활신앙으로 충만한 한 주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길고 긴 겨울을 지나게 하셨습니다. 이 따스한 봄날 부활신앙을 경험하는 부활절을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기독교라는 종교인에 얽매이지 않게 하옵시고 부활신앙으로 다시 재무장할 수 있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죽음을 이기는, 죽음을 소유하는 부활신앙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 것을 믿는 믿음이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죽음을 이기신 죽음이라는 말씀으로 또 저희들에게 은혜의 말씀을 어, 선교사님께 주셨는데, 어, 작년에 그 사, 아들 같은 사이를 보내면서 어, 절절하게 글을 계속 이렇게 그 페이스북에 올렸습니다. 그래서 저도 저희들도 항상 그 글을 보고 또, 어, 함께 기도하고 또 영국 교회에서 그 장례의 모든 진행되는 과정들을 어, 정말 거룩한 모습으로 영국 교회 안에서 에, 지내는 것을 저희들이 영상을 통해서도 봤습니다. 어, 저도 지난 주간 동안 계속 우리 성도님들이 보면서 더 이상 보지 못하겠다 했던 Passion of Christ에서 어, 채찍을 맞는 부분에서 어, 삼 일 동안에 걸쳐서 봤습니다. 그 채찍 맞고 고통받는 모습 속에서 도저히 다시 저도 볼 수 없어서 끊었다가 또 그 다음날 다시 이어서 보고, 어, 그 짧은 그 영상이 얼마나 제 가는지 또 못 봐서 못 보게 해서 또 끊었다가 또 어저께까지 이렇게 봤습니다. 봤는데, 어, 우리의 생명을 위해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를 부활을 위해서, 어, 또 성자님께서 아드님을 이렇게 제자였던 사이, 사이입니다. 어, 제자가 어느 순간, 어, 아드님, 딸, 따님을 달라고 이렇게 고백했던 시간들, 또 그래서, 어, 그 제자에게 따님을, 어, 결혼할 수 있도록 허락했던 그 시간들, 이 모든 시간들이 아마, 어, 오늘, 어, 부활의 죽음을 이기신 죽음에 대해서 더 깊은 저희들의 은혜의 시간을 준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말씀 전해주신 서-, 선교사님에게 다시 한번, 예, 영광의 박수.